이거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런 거 이쁘죠? 이것도 귀엽다. 이런 것도 귀엽잖아요? 근데 여기 핏이 괜찮다. 근데 이거 금액 대비 너무 괜찮다, 옷이. 이런 자켓 같은 것도 되게 많네요. 59,900원 실화냐? 안녕하세요, 오윤아입니다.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다는 미쏘라는 브랜드에 한번 와봤어요. 오늘 뭐 세 가지 룩을 이렇게 추천해 주는 걸로 해서 요즘에 유행하는 스타일이 쫙 있네요, 여기. 핑크가 엄청 유행이에요. 저도 옛날에 핑크 별로 안 좋아했는데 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핑크를 좋아하더라고요. 이것도 귀엽다. 그리고 이렇게 좀 약간 중저가 브랜드에 오면은 약간 살짝 유행하는 스타일을 이런 데서 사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유행하는 거는 사실 금방금방 이렇게 좀 소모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one mile look? 요즘에 뭐 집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입는 룩, 그러니까 누구나 다 잘 어울리는 이거 하객룩 같은 것도 괜찮겠다. 이거 원피스 같은 거. 이런 것도 크롭 니트여가지고 청바지나 이런 치마 같은 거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많다. 뭐가 되게 많네. 이런 것도 귀엽잖아요? 영화 촬영 같은 거 할 때 입으면 예쁘겠다. 이런 떡볶이 코트 같은 것도 귀엽다.
이런 거 좋아하세요?
현장 다닐 때 이럴 때 되게 좋아해요. 가볍고 좋잖아요. 귀엽다. 겨울에 뭐 이렇게 미니스커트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입으면 예쁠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살짝 영 캐주얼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자켓 같은 것도 되게 많네요. 생각보다. 직장 생활 하시는 여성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이런 거 예쁘죠? 깔끔하고 비싸지 않으면서 꾸안꾸 스타일로 꾸밀 수 있는 그런 느낌의 옷들이 많아서 이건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이런 자켓은 되게 예쁜 거 아까도 봤지만 괜찮지 않아요? 근데 금액이 되게 저렴하다. 99,000원. 색상은 두 가지가 있는데 둘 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노멀한 자켓에 뭐 스커트 같은 거를 이렇게 믹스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즘에 또 미니 자켓이 유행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제가. 근데 이거 금액 대비 너무 괜찮다, 옷이. 그래서 인기가 많구나. 89,900원인데 이거 심지어 세일해요. 59,900원. 59,900원 <laughs> 실화냐? <laughs> 진짜. 사실 이런 색깔 같은 것도 이런 치마 같은 거에 믹스 매치로 해서 입으면 예쁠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 그냥 딱 이렇게 색깔을 좀 다르게 하는 게 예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서 자켓 구매 괜찮을 것 같은데요?
사무실에서 입기 좋을 것 같아요.
사무실에서 입기 좋고
출근룩 추천해 주신다면?
거의 그런 기본 스타일 이런 거 아니야? 기본 스타일로 입어도 뭐 어색하지 않게. 정장 반바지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요즘에 이런 그 골덴 소재 반바지들도 되게 많이 입더라고요. 스타킹에다가 무릎까지 오는 부츠 신고 저처럼 이렇게 양말 신고 로퍼 같은 거 신고 이런 스타일로 이제 삭스가 워낙 유행이어서 입으시면 이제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이런 데 오면은 색깔을 약간 파스텔 톤이나 이런 거를 선호를 하는 게 시즌 컬러라고 해야 될까? 이런 룩에다가 청바지 보이프렌드 진 같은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것도 귀엽죠?
네.
요즘에 좀 약간 좀 스쿨 룩 같은 게 유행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crop school look 같은 거 막 이런 것도 되게 많네. 이거 귀엽다.
여긴 또 다 39,500원인가 봐요.
이 39,000원 라인이 많네, 이쁜 게. 구제를 갈 필요가 없네, 이렇게. <laughs> 새 옷을 살 수 있네, 금액에.
갑자기?
이거 잘 어울리는 것 같은데? 프라다 같은 데서 약간 이런 체크 라인이, 패턴 라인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팁을 제가 알려드리자면 이런 저가 브랜드 쇼핑할 때는 명품에서 살짝 나오는 스타일의 약간 패턴이 유행할 때가 되게 많아요. 명품 브랜드의 약간 룩북이나 이런 거를 좀 패션쇼나 이런 거를 좀 다 보시고 쇼핑을 하시면 그러면 딱 비슷한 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 비슷한 거를 딱 골라서 사시면 아마 좋은 거 건지실 거예요. 그러면은 사실 실패가 거의 없어요. 이런 원피스랑 양말 이렇게 신으면 하객룩이죠. 너무 귀엽게 데이트룩으로 해도 되고, 여기다가 뭐 밝은색 이런 하얀색 자켓도 예쁘고, 요즘에 유행하는 이런 가디건을 믹스해도 그냥 비싸 보이고, 여기다 블랙 목플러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이 가디건 입으셔도 예쁠 것 같아요.
데이트룩을 해도 되겠다.
이게 금액이 어떻게 되지 이게? 79,000원. 이게 대중적으로 나온다. 되게 대중성 있게.
네. 한번 쭉 보신 것 중에서 베스트 꼽아서 그걸로 코디해 주시면 돼요.
자, 이건 약간 하객룩으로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 뭐 목폴러 같은 거 이렇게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데이트룩이나 출근할 때 입어도 뭐 그렇게 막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느낌.
오, 너무
예쁘죠? 이런 꽈배기 크롭이 되게 유행하기 때문에 하이 웨이스트를 이렇게 입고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배도 살짝 보이기 때문에 회사에도 괜찮고, 그리고 입을 때 이 안쪽에 이너를 비슷한 색깔로 맞춰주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트 같죠?
세트 같아요.
핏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죠? 그냥 이렇게 뭐 편안해 보이게. 이 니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팁을 드리자면, 편안하게 이제 예뻐 보이려면 니트는 사실 조금 작은 느낌의 니트를 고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폭이 넓은 반바지 너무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이런 반바지 되게 잘 어울리죠? 코디할 때 이런 로퍼 같은 거에 뭐 스타킹 신고 양말 신어도 되고, 부츠 같은 거 신어도 되고, 편안해 보이면서 너무 이렇게 막 과한 느낌이 없는 그런 느낌.
약간 이제 아까랑 너무 다른 느낌이죠. 이게 색깔도 너무 베이지 톤이고 갈색의 믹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믹스이기도 하고, 이게 벗으면 약간 좀 여기가 얇으니까 자켓이나 코트를 입기가 굉장히 좋고 조끼 자체가 되게 따뜻하죠. 저는 사실 막 이렇게 좀 캐주얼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에다 입기보다는 이런 재밌게 뭐 골든 반바지나 아니면 아까 그 스커트나 이런 걸 입어주면 훨씬 더 좀 비싸 보인다는 느낌이 들죠. 자켓 자체가. 기본적인 거 말고 좀 특별하게 뭐 입고 싶을 때 약간 이런 식으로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오늘 네 착 보여주셨잖아요. 여기서 베스트 꼽으면 어떤 거예요?
제 개인적인 취향은 그레이 니트에 스커트랑 그 곤색 자켓.
스커트랑 자켓.
저는 그런 색을 되게 좋아해요. 그게 약간 정장 입으시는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패턴의 컬러일 거예요, 아마. 그 스타일을 제가 되게 좋아하고 고급스럽기 때문에 그 느낌을 되게 좋아하고 누구나 다 좋아할 것 같은 스타일을 제가 첫 번째 입었던 하객룩, 데이트룩. 원피스가 이쪽이 되게 크게 나왔더라고요.
아모리.
좀 안에 겹쳐서 믹스 매치 입기 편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그냥 누구나 입어도 예쁘게 잘 소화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어서
그럼 유나님은 약간 one pick 아이템 있나요?
꼭 사야 된다면 사실 이 바지. 이 바지는 요즘에 좀 되게 많이 입을 것 같은 바지고 색깔이 좀 아이보리긴 한데 큰 뭐 니트 같은 거에다가 툭 걸쳐서 입고 나가도 되고. 근데 여기 핏이 괜찮다. 오늘 제가 이렇게 입어봤는데 저라서 예쁘다 뭐 이런 얘기 하실 텐데 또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 예쁘고 자기 체형에 맞춰서 숏 자켓이랑 이런 폴라티에 바지 하나만 예쁘게 입어도 너무 멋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런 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컨텐츠가 <laughs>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미쏘나 이런 데처럼 가고 싶은 매장이 있으시면은 저한테 한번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옷을 직접 못 골라드리지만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으로라도 옷을 한번 골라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한번 쇼핑해 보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